첫사랑으로 주신 그 사랑, 우리는 그 첫사랑 어디에 가 찾을까? 하늘에 물어본다. 그리고 바다에 물어본다. 그리고 땅을 파고 물어본다. 또 그리고 두꺼운 돌을 깨고 물어본다. 하늘은 그 마음 보여줄 듯 보여줄 듯 하면서도 그 마음 너무나 침묵하시어 안 내어 보이시고, 바다는 거친 물결로 그 가슴을 가릴 뿐 그 마음 또한 무엇인 줄 말하지 않네. 땅은 해마다 그 예쁜 꽃을 피워주건만 그 마음 또한 무엇인 줄 말하지 않네. 바위는 너무나 굳어 우리네 눈으로 몸으로도 들여다볼 수가 없네. 다만 하나 있지요. 오늘처럼 이렇게 사랑 안고 찾아오신 여러분, 서로 껴안고 서로 껴안고 바라보는 그 눈동자에 그리움이 불타고 있을 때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 방글방글 웃고 있을 때 하늘이 내려주신 그 첫사랑, 그 첫사랑 바로 조촐하게 그때 찾으리라 하시니 마지막 결정은 하늘이 내린다 하오. 이 시를 우리 주인공 민경인 박사님께 증정을 하겠어요. 어디 계세요? 오세요. 네. 여러분 큰 박수 보내드리세요. 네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 아, 네네. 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, 네, 받고 계시는 동안에, 강원도 그 공기 좋은 곳에 무궁화 10,000평이나 증거해 주셔서 고맙고요. 그 무궁화 사랑을 샤론의 꽃이라 하지요. 그 샤론의 꽃은 바로 우리 예수님 꽃이에요. 그 예수님 사랑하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도 수다를 했어요. 네, 무슨 이 무궁화를 많은 분들이 말하기를 백합이라고도 하고 수선화라고도 합니다. 그러나 그 꽃이 무슨 꽃이든 어떠하리 그가 아름다움의 꽃이 아름다움의 대명사이면 그는 말씀의 극치를 이루는 아름다움의 대명사가 있어요. 여러분, 이 마음으로 드리는 이 표현 큰 박수로 정말 한번 우리와 같이 축하해 주세요. 네, 네.
축하합니다. 네, 축사와 함께 네, 시를 써서 선물로 증정을 하셨습니다. 네, 여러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